내려놓습니다. 오른쪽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우리 김민도 주니어 코치 2초대 좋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6번 경기장 3초대 좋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사진 촬영은 가능하지만 플래시가 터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선수들은 이렇게 앞쪽으로 오면 안 됩니다. 약간 뒤쪽으로 점보 스택스 있는 데까지만 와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선수가 긴장을 하기 때문에 약간 떨어져 주시면 돼요. 점보 스택스 밖에서 촬영해 주시고 사진도 찍어 주시고. 자, 1번 경기장 우리 친구 3초에 좋은 기록이 나왔네요. 자, 경기가 끝난 친구들은 오른쪽으로 퇴장합니다. 오른쪽. 경기가 끝난 친구 오른쪽 퇴장. 자, 입장하세요. 한 번의 연습과 세 번의